안녕하세요. 찬살롱티비의 서준입니다. 오늘은 장인어른이 이제 곧 생신이신데 제가 생신 선물로 머리를 파마를 해드리고 싶어서 장인어른 집으로 출장을 왔습니다. 멋지게 머리를 해드려 볼 테니까 최악의 생일 선물이 될지 최고의 생일 선물이 될지는 모든 노하우들을 영혼까지 끌어 모아서 멋지게 한번 해드려 보겠습니다. 긴장되네요. 머리 양쪽이 옆장구 형이시라서 많이 튀어나와 있는데 양쪽을 좀 일자 느낌의 상고 형식으로 예쁘게 잘라드리고 위쪽은 아이롱펌으로 볼륨 넣고 앞머리 쪽도 넘어가기 쉽게 C컬 펌을 넣어갖고 조지 클루니처럼 좀 중후한 느낌의 좀 젠틀한 멋있는 느낌으로 파마를 해드려 보겠습니다. 아버님 아까 오른쪽으로 넘긴다고 하셨죠? 음. 앞머리를 너무 짧게 자르면 이제 머리가 넘어가는 느낌이 잘 안 나니까 길이 자체는 좀 많이 자를 건 없고 이쪽은 삐져나오는 것만 정리하고 옆뒷머리를 좀 슬림하게 자르고서 파마로 C컬 넣어드리면 되게 예쁘실 것 같아요. 제가 봤을 때는. 이쪽 방향으로 포마드 스타일로 넘길 건데 이쪽이 너무 짧게 자르면은 이게 넘겼을 때 M자 라인이 커버가 안 되기 때문에 이쪽 길이는 좀 여유 있게 남겨줘서 가려주면서 올려줘야지 조금 더 머리숱도 많아 보이고 안정감 있게 앞머리가 넘어가요. 아까 말한 대로 일자 상고형으로 친 거고 여기는 아직 안 자른 곳이에요. 옆장구들은 옆통수가 튀어나왔기 때문에 이렇게 높게 쳐줘야지 이제 밸런스가 안정감 있게 잡히고 옆에를 길게 자르면 튀어나와서 보기가 싫은 거예요. 무조건 이렇게 일자로 높은 상고형으로 쳐줘야 돼요. 십이 밀리미터, 구 밀리미터. 아버님이 오른쪽 부분이 왼쪽보다 더 골격이 들어가 있어서 같은 미리수로 자르면 여기가 더 푹 파여지고 좀 하얘지기 때문에 이쪽 길이를 더 길게 자를게요. 거울로 봤을 때 양쪽 길이가 똑같이 맞춰져 있는 것처럼 보이거든요.
이쯤 되는 상고 라인을 조금 더 높게 형성을 해가지고 좀 뒤통수 볼륨을 예쁘게 살아 보이게 잘라 보겠습니다. 여기 흉터 있으시네요. 제가 흉터 안 보이게 신경 써서 잘라 드릴게요. 이쪽 부분도 좀 흉터 같은 게 있으셔가지고 여기도 좀 제가 조심해서 자르겠습니다. 완전 어. 많이 튀어나오는 옆통수는 슬림한 일자형 상고형으로 자르고 부족한 이제 윗볼륨은 아이롱펌으로 예쁘게 볼륨을 넣어 보겠습니다. 저도 이게 집에서 하는 게 처음이라서 많이 긴장이 되네요. 아버님이 머리가 직모가 심하셔서 조지클루니처럼 되시려면은 이렇게 힘을 풀르고 아이롱펌으로 이제 컬을 이제 넣어야 됩니다. 아이롱펌의 장점은 이런 짧은 머리들도 파마가 가능하기 때문에 짧은 곳도 약을 다 바르겠습니다. 두상이 관자놀이 쪽에 들어가 있으신 분한테 다운펌 하면은 주먹으로 한 대 친 것처럼 들어가기 때문에 굳이 하지 않을게요, 다운펌을. 이쪽 길이가 짧으면 M자가 커버가 안 되기 때문에 이쪽 길이를, 길이를 약간 살려놨어요. 이렇게 넘어가면서 여기가 가려져야 되거든요. 아이롱펌은 이렇게 짧은 머리들도 파마가 가능하기 때문에 짧은 머리들도 자연스럽게 파마를 할 수 있기 때문에 이런 거 처음 해보시죠? 고데기로 하는.
옛날에는 고데기 했었지.
이렇게 파마로요?
안에 파마 말고 고데지 고데.
음. 음.
옛날엔 집집마다 고데기가 있었어.
어... 위에는 아이롱기로 다 했고 이렇게 옆에 짧은 데는 정말 얇은 아이롱기로도 잡을 수가 있어서 아이롱펌이 되게 좋아요. 짧은 머리들이 파마를 하기에는. 아이롱펌을 다 말았고요. 되게 꼬불거리는데 중화를 하고 나오면 이것보다 한 십분의 일 더 약한 컬 느낌으로 자연스럽게 이렇게 넘어가는 모양으로 나올 거예요. 중화를 이제 한번 해보겠습니다. 그냥 이렇게 드라이기로만 올려줘도 잘 넘어가게 해놨거든요.
우야, 미안한데 커트보 한 번만 갖다 줄래? 드라이기로만 말린 상태고요. 울퉁불퉁하게 튀어나왔던 부분을 슬림한 일자 형식으로 만들고 앞머리, 윗머리는 자연스럽게 볼륨이 살게 해드렸어요. 이게 머리 길이가 많이 짧으시기 때문에 너무 컬을 뽀글뽀글하게 넣어놓으면은 얼굴이 이제 길어 보이실 수도 있으셔갖고 자연스럽게 넘어가게 이제 아이롱펌을 넣어놓은 거예요. 옆쪽 머리 아까 떴던 부분들도 이런 식으로 좀 자연스럽게 감기게끔 다 잡아놨습니다. 왁스 안 바르고 드라이기로만 그냥 넘겨서 말렸을 때 모양이거든요. 그리고 이쪽은 좀 자연스럽게 잡은 이유가 너무 여기를 세게 넣으면은 M자가 커버가 안 되기 때문에 이쪽 부분은 제가 일부러 더 자연스럽게 넣어놔서 이렇게 자연스럽게 올라가면서 M자를 커버해주면서 올라가게 잡아놓은 거예요. 이런 식으로 이렇게. 왁스 같은 경우도 그냥 자연스럽게 조금만 발라갖고 넘겨주기만 해도 예쁘게 이렇게 넘어가요, 머리 자체가. 위쪽은 너무 살리면 얼굴이 길어 보이기 때문에 살짝 이제 눌러주고 앞머리 쪽 볼륨감만 살려줘서 발라주면 돼요. M자 라인 가리면서. 그럼 남은 왁스로는 살짝 옆에 눌러주고 왁스까지 바른 모양이고요. 옆머리를 살짝 자연스럽게 올려주고 윗머리는 살짝 눌러주면서 바른 거예요, 왁스로. 옆머리도 깔끔하게 튀어나온 부분 없이 쳤고 아이롱펌으로 이제 뜨는 옆머리도 이제 감기게 자연스럽게 잡아놨고요. 뒷머리 쪽도 자연스러운 이제 상고형 느낌으로 잘랐고 이쪽 부분도 자연스럽게 넘어가는 포마드 펌 스타일로 이제 아이롱펌으로 예쁘게 잡아드렸습니다. 머리 결과물은 제가 생각한 대로 잘 나온 것 같아서 참 다행입니다. 오늘 장인어른 생신 선물로 출장 파마를 하러 왔는데 생각보다 잘 나와갖고 다행인 것 같아요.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안녕.